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강사 오정석입니다. 오늘 5개 단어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단어 미국 발음하고 영국 발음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Recently, recently.
Recently, recently.
첫 번째 단어부터 토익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왔네요. Recently 하면은 최근에 부사라는 뜻으로 사용하는데요. 이 최근에 이 recently는 관련 어휘 표현으로 recent에서 ly를 붙여서 나왔습니다. 또한 part 7에서 이제 recently, just, 이제 막이라는 뜻과 함께 동의어 표현으로 출제된 적이 있고요. 특히 과거 시제나 아니면은 현재 완료 시제에서 이제 시제 파트에서 공부하는 부사로 함께 쓰이는 거 시제 파트에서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Recently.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게요.
Conveniently, conveniently.
Conveniently, conveniently.
자, conveniently, 편리하게, 편리한 곳에 라는 뜻으로 일반적으로 conveniently located 이라는 collocation, 관용 표현으로 같이 많이 쓰이게 돼요. 그래서 conveniently, 편리하게 꼭 기억해 두시고 여기다 이게 관련 어휘 표현이 convenient에다가 ly를 붙인 것 뿐입니다. 편리한, 가까운이란 뜻이고요. ance 또는 nce를 붙이면 어떻게 되죠? 그쵸. 명사형이 돼가지고 편의 또는 편리라는 뜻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핵심 기출 표현 보시면 at one's convenience 가 편리한 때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for your convenience, 당신의 편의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특히 이제 여러분 편의점 좋아하시나요? 편의점도 편의점, convenience store 저번에 배웠었죠. store과 함께 쓰여서 편의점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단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Safety, safety.
Safety, safety.
네, safety는 safe라는 형용사와 ty 명사형 어미를 붙여서 이제 안전이라는 뜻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관련 어휘 표현으로는 safe, 안전한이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자, safe는 유의어 표현으로는 secure과 비슷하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핵심 기출 표현 이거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이 safety와 함께 잘 어울리는 토익에서 기출되는 합성명사 또는 복합명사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이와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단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te, locate.
Locate, locate.
네, locate은 장소를 어디 어디 하다라는 어원이 있어서 이제는 위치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하지만 이게 변형이 되어 나중에는 뭐뭐 위치를 찾아내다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Part 7에서 이제 find랑 함께 이제 동의어 표현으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find 같은 경우는 소재를 불문하고 아무 뜻이나 어디서 찾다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Locate는 정확한 위치를 찾아내다, 사람 또는 사물을 찾아내다라는 그 차이점 또한 있는데 별로 큰 차이는 없어요, 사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련어의 표현으로는 location 하면은 장소, 위치, 지점이란 뜻으로 있어요. 그 다음 located 하면은 네, pp 형태, 과거분사 형태로 어디 어디에 위치한이란 뜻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기출 표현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Convenience location, conveniently located 저번에 기억나십니까? 아까 했던 단어죠. 그래서 편리한 위치란 뜻이 있고요. Strategic location, perfect location처럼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는 명사 location과 함께 쓸 수 있는 표현들 꼭 기억해 두시고 오늘의 마지막 단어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hoice, choice.
Choice, choice.
네, 오늘의 마지막 단어 choice입니다. 선택 또는 선택권이란 뜻이 있는데요. 자, select하고 pick과 좀 비슷해요. 관련어의 표현으로는 choose가 있어요. 선택하다, 고르다. 이때 이제 동의어 표현으로 select하고 pick과 함께 쓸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핵심 기출 표현으로는 at one's choice. 어떤 사람이 누가 선택한이란 뜻과 함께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 오늘의 다섯 가지 단어 잘 학습하셨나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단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